아, 진짜 제발 신기록 일 퍼센트라도 더 가자. 일 퍼센트라. 일 퍼센트만 더, 더, 더 가자. 자. 아니, 왜 저딴 곳에서. 아, 여기 비행 진짜 개극혐이네. 오야. 따따라라. 데드락 이렇탕 싹, 이렇템 싹 가능? 모바일로? 쓰리코인 싹 가능? 따따라라. 아, 근데 후반부가 좀 걱정되는데. 데드락은 진짜 후반부 때문에 미대야. 아, 유니티요? 유니티 재밌죠? 자. 한 육십 퍼센트 왔다. 나 방금 죽을 뻔했어. 자, 지금 쓰리코인 다 먹었죠? 아, 왜 기억 안 나? 어. 오, 나 방금 죽을 뻔했어. 가자! 노 소고기! 플리즈! 이렇템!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이렇템에 그냥 데드락에 바로 깨버렸습니다. 이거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릴까? 유튜브 각? 유튜브 각? 유튜브 각?